자, 출발 소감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아요. <laughs> 피곤하고.
좋아요. 2시간, 몇 시간 주무셨죠?
1시간 정도 잔 것 같아.
1시간? 응.
공항에 가는 중입니다. 밖에는 엄청 어둡고 비가 많이 와요. 네, 공항에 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buddy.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Perfect. Cheers. Take care. 데스크는 57, 58, 59.
갈까? 어딘지 확인했어? 여러분, 지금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PPL. <laughs> 스타벅스.
일단 먹었는데 보자.
저건 게이트가 57 게이트로 들어가는, 아, 자기 여기는 그건데? 여기는 항공사 저거 짐 붙이는 거잖아. 지금 줄 쓴 거야.
어, 알아.
우린 짐 안 붙이잖아.
어. 우린 일로 올라가야 되나 계단 departure gate라고 써있어.
응. 일단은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이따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케첩 안 줬어요?
제 갖고 왔어. 이게 설마 large 사이즈.
실화예요? 이거 설마 large 사이즈
Large 사이즈.
13,000원?
그치. 햄버거를 씨. 공항이라 비싸게 파는 건가?
그럼 여기 먹는 맛있겠다.
여보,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선글라스 껴야 될 것 같은 날씨야.
우리가 탔던 에어로 도착.
인사해.
안녕.
나 얼굴 왜 이렇게 동그래, 오늘?
얼굴이 동그라지. 커피 먹자.
저희는 지금 다시 공항에 왔습니다. 왜냐면
다시 back to the 공항.
부모님을 만나러 왔기 때문이죠. 여보, 뒤에 사람.
6개월 만에 만납니다. 거의.
그러네. 저희 지금 1시간밖에 못 자서 피곤해 쩔었어.
여기서 마실래 커피?
커피를 마시고 엄마랑 아빠랑 상봉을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엄마 아빠가 탄 비행기가 도착을 했고요. 저희는 이제 나오는 입구에서 앉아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피곤해요. <laughs>
피곤하답니다.
잠을 못 자서.
잠을 못 자고 와서 많이 피곤한데 그래도 저희가 거의 6개월 만에 부모님 만나는 거라
떨려.
좀 약간 떨리기도 하고 빨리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까?
네.
자기 유튜브 안 찍어준다고 계속 찡얼찡얼대서 막상 카메라를 켰는데 왜 이렇게 말이 없으신가요?
급 피곤해졌습니다. 지금. 상봉컷.
상봉하는 정말 그 감동의 장면을 제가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핸드폰이 왜 안 돼갖고. 가자. 이제부터 찍어. 자, 우리 엄마 아빠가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엄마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 근데?
잘 살았어?
네. 빨리 안아줘.
응, 엄마.
우리 아들도 어이구 우리 아들 고생했어. 잘 살았어? 어?
멀죠?
아빠 괜찮았어요 허리?
가시죠? 맞아, 올 때.
일어나서
아, 이거 조심해.
멀죠?
왔다가리 갔다리 했어.
제가 할게요.
아.
야, 이거 유튜브부터
뭐?
어? 엄마 유진 씨 안 가르쳤지?
안 갈았어요?
아빠 안 했어.
아, 오케이.
왜 엄마는?
그러면 차에 가서 해, 차에 가서.
자기 이거 들어.
어.
차 빌렸어?
아니?
아니.
여기 택시.
저 뭐냐.
택시했어, 택시. 이제 저 아저씨 아니야 자기?
택시. 어, 맞는 것 같아. 가보자. 잠깐만, 이거 왜 안 되냐, 핸드폰이?
아, 얘가 늦게 나왔어, 얘가.
아,
비행기가 엄청 지연됐지.
아니? 비행기 똑바로 왔는데?
아니야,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laughs> 네.
저희가 너무 늦어갖고.
너무 늦어가지고.
이제
네, 짐이 너무 늦게
네.
나와서, 예, 안녕하세요.
나와서. 한국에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나가도.
이게 과일주 아니야?
살짝.
내가 알기로는 과일주라고 알고 과일로.
우리 엄마 아빠 첫 유럽 진출을 위하여.
오, 촌딱 진출이야. <laughs>
이거 문어예요.
하나만 더 사볼래? 근데 이거 뭐 부족하겠는데? One more beer. What is this name? 자기 왜 한국 축구 지도자 자격증에 문제가 있냐 이러면 저는
현직이 없으면서 딸 수 있어?
그러니까 그게 아마 제가 제일 갈림길인 것 같아요.
뭐가 없으면서?
현직이 없으면서 지도자를 하지 않으면.
나는 지금 갈림길이니까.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야? 진짜 너무 신기하네.
진짜 맛있어.
부드러워서 좋다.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사람들이 여기에 막 여행 와서 이 집을 세 번씩 온대요.
응,
너무 맛있어서.
응.
이게 뭐야?
단호박 아니야?
단호박 아니에요.
이거 그거 아니야?
과일이야.
그거
두리안. 괜찮을 것 같은데? 뭐로 사지?
아침에 하나씩.
뭐로 사? 저 안. 이거 제로펫이네?
5리터.
이거 할까, 그럼?
5리터는 그냥 들만해 근데.
그거 하죠.
이건 들만해.
어.
어떤 물이 좋은지 비싼 물을 사러.
카스테라.
아, 다 샀어?
네. 아빠 기다리니까 빨리 가야겠다.
어.
식빵 여기 있네, 그치?
아니, 근데 이거 있으니까 엄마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부족하면 그때 사지 뭐. 남으면 버려야 되잖아.